언어 발달이 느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기질이 미치는 영향이 있어요. 산만하고 성미가 급하고 기질적인 산만함이 이 아이의 발달에 영향을 좀 미쳤을 거거든요. 기질적으로 성미가 급하다고 하죠. 차근히 듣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내가 들었고 배웠던 단어 카드 불러와서 말을 하려면 생각이라는 걸 해야 돼요. 주의를 어디다 기울여야 돼요? 내 머리 자원에다 기울여야 돼요. 그런데 이 정신기능에 주의 집중이 안 된다고. 그런데다가 이 아이가 언어 발달 기제, 씨앗도 타고나기를 조금 늦게 싹 트는 아이인 거예요. 안 그래도 조금 늦게 싹 트는 아이라서 더더욱이 천천히 생각하고 말하려고 해야 되는데 정신기능에 집중해서 언어 카드 불러와서 말하기까지의 참는 게 안 돼. 그럼 주로 어떻게 반응해요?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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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감정적인 반응이 먼저 나오고 행동 반응을 먼저 하거든요. 총체적으로 언어 발달을 느리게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.